네, 반갑습니다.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네이버 주가 전망 또 살펴볼 건데요. 자, 지금 현재 구간 보시면은 윗꼬리 달리면서 하락을 했죠. 그러면서 1.11% 지금 상승을 했지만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어요. 자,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많이 나와줬거든요. 그런데 왜 이렇게 눌리고 있는지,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지, 자, 이 부분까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이 구독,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. 자, 먼저 네이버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. 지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해 갔던 세력들이 지금 이 구간 다시 한번 물량을 매집해 가면서 앞전에 있는 물량 소화하고 이 구간에서 이제 지지선을 견고하게 잡아가고 있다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구간 이제 전고 돌파하고 나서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.